예, 안녕하십니까. 학교폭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좀 알아가게 되면 학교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학생들도 잘 대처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일 핵심 포인트는요, 뭐라고 해도 담임선생님이에요. 여러분들이 담임선생님과의 관계가 매우 좋아야 되겠죠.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은 학교폭력의 첫 출발점이, 해결의 출발점이 담임선생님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학교에서 학교폭력 담당 선생님이나 학생부장 선생님이나 신고를 하더라도 또는 경찰에게 신고하더라도 결국은 담임선생님에게 다 연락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만약에 학교폭력 담당 선생님이 또는 경찰이 했다 하더라도 모든 보고는 담임에게 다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교는 그 반은 담임선생님이 모두 총괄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으로 어떤 일을 겪었을 때는 항상 담임선생님한테 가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담임선생님이 잘 해결해 주실 거라고 믿고 그렇게 얘기를 첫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잘 해결되면 이제 문제가 이제 그 친구와의 관계도 회복이 되고 그러면 참 좋겠는데, 사람 일이라는 게 그죠. 학교 폭력으로 이제 학교 폭력 대책자치위원회라고 있죠, 그죠. 그래서 학폭위로 넘어가게 되면 상당히 이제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지죠. 이제 학폭위로 이제 넘어가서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가 열리게 됐을 때를 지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법적으로 처리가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제 가해 학생에 대한 징계보다는 우선 항상 뭐든지 간에 법은 보호자를 우선적으로 조치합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받는 보호 조치가 있는데요. 그래서 1호부터 6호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1호 조치가 심리상담 및 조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학교 안에서 보면 뭐 위클래스 또는 상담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심리상담과 또는 학교폭력에 좀 지식이 있는 분에게 조언을 받는 그런 부분이 있죠. 학부모든 학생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통 상담교사에게 심리상담을 받아서 안정을 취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1호 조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호 조치가 일시보호라는 조치인데요. 그래서 일시보호가 말 그대로 아주 위급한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학교의 어디인가에 보호를 받는, 또는 이제 학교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보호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상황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일시보호, 학교에서 보호해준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1호, 2호 지금 보고 있는데요. 피해 학생이 받는 보호조치입니다. 우리가 보통 징계 학생들만, 가해 학생들만 징계를 하는 줄 아는 조치가 있는 줄 아는데 피해 학생에게도 보호조치라는 게 내려집니다. 제3호가 치료 및 치료를 위한 요양이라는 게 있습니다. 당연히 주먹으로 바로 신체 폭력을 당했을 때 이제 신체가 훼손되는 경우가 생기죠. 또는 이제 왕따라든지 아주 깊은 오랫동안 정신적인 충격을 받게 되면 그것도 역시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예, 그랬을 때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는 치료를 하고 난 뒤에 바로 학교를 올 수 없는 상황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집이나 병원에서 요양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두기도 합니다. 당연히 의사의 진단서가 꼭 필요한 부분이죠. 제4호는 이제 학급 교체입니다. 피해 학생이 학급 교체를 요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해 학생을 교체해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교체해달라고 해서 모두 다 교체되는 건 아니고요. 그건 학폭위에서 결정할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피해 학생이 다른 반으로 갈 수도 있고요. 가해 학생이 다른 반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이따가 가해 학생이 받는 조치를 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피해 학생이 다른 반으로 갈 수도 있다. 그거를 요구할 수도 있다. 상황에 따라서 피해 학생이 가야 되는 상황인지 가도 별 도움이 안 될지는 학교에서 판단을 해야 되겠죠. 5호가 있는데요. 이 5호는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5호는 없습니다. 6호는 이제 그 밖의 피해 학생의 보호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 이제 그 밖의 조치로서 학교에서 결정을 해서 내리는 조치가 되겠습니다. 이게 학교라기보다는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가 되겠죠. 그 위원회에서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를 아까 얘기했던 1, 2, 3, 4, 5 이외의 조치가 필요하다면 더 내릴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보호 조치가 피해 학생의 보호 조치 1호부터 6호까지 있는데요. 5호를 제외하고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느냐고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이 물어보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내가 피해 학생이라고 하는 사실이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래서 기록되는 걸 원치 않는 거죠. 그래서 어느 사람이나 다 내가 피해자라는 것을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피해 학생에 대한 조치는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록이 안 된다 그러면 신고하려고 하고요. 기록된다 그러면 신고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좀 사람의 심리이긴 한데 기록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내가 피해를 받는다라면 적극적으로 그 사실을 알려서 그런 일이 안 일어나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 피해 학생 같은 경우에 안타까운 게 이제 어떤 게 안타까운 거냐면, 우리가 피해를 받을 때 즉시 신고하게 되면 차후에 피해가 많이 줄어든다는 것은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피해 학생에 따라서는 신고를 즉시 안 하는 학생들도 꽤 많습니다. 그냥 조금 있으면 멈추겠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거죠. 저러다가 말겠지? 근데 이제 가해 학생들은 그걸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어쩌다 보면 장난치다가 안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좋은 일이겠지만 조금의 장난이 더 심해지게 되고, 근데 그런 심리가 뭐냐면 우리가 옆 친구를 한번 툭 치고 그 친구 반응이 없거나 하지 말라는 소리를 안 하게 되면 우리가 또 그 친구를 또 툭 치게 됩니다. 아, 저 친구는 쳐도 되네? 이런 나쁜 심리를 얻게 되는 것이 가해 학생의 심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라고 말하지 않으면 내가 힘든 줄 모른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많은데요. 듣기에 따라서는 조금 안 좋게 들리기도 하겠지만 적극적으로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 이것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나는 싫다, 그렇게 하면 나는 힘들다, 이런 표현을 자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어떤 분들은 그걸 힘든 줄 몰라서 얘기해야 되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학교라는 관계는 처음 보는 관계가 아니고요. 친구 관계에서 성립이 많이 되거든요. 학교 폭력 같은 경우에도 전혀 모르는 사이에서 잘 벌어지지 않습니다. 다 이게 아는 친구에서 벌어지는 것이고요. 우리가 성폭력, 어른들의 성폭력 같은 경우에도 아는 사이에서 제일 많이 벌어진다라고 통계가 나와 있죠. 그만큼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쉽게 대하고 좀 함부로 대하는 경향이 어른들이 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이들 간에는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함부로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하지 말라고, 나 그렇게 하면 기분 나쁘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해 주는 것이 오히려 더 친구에게 나의 심리 상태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친하기 때문에 욕도 많이 쓰고, 친하기 때문에 툭툭 치고, 근데 그거 욕하고 툭툭 치는 친구들은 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걸 몸으로 느끼는 친구는 그게 싫으면 싫다고 해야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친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서로 욕하면서 친구라고 많이 이렇게 인지를 하죠. 그래서 욕을 써야 정말 친구가 되는 것 같고, 그게 남학생들 간의 모습이기도 한데요. 근데 그 학생들 물어보면 서로 욕하는 게 기분 좋냐 물으면 기분 좋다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쟤도 욕하니까 나도 욕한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욕하면서 친구 관계를 성립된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욕은 친한 친구라도 안 쓰는 게 좋겠는데, 요즘 아이들 모습에서는 좀 욕 좀 써야 좀 친구가 되는 것 같고, 좀 욕을 써야 내가 좀 세 보이고, 예, 그런 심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학생들이나 좀 부모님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요. 힘든 줄 몰랐냐? 야, 그렇게 해놓고 네가 힘든 줄 몰랐다 말이 되냐? 이렇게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얘기하시는데, 친구들 관계는 좀 그런 부분도 있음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이 받는 보호 조치를 받고요. 다음 시간은 이제 좀 이제 다음 시간 2시간으로 좀 쪼개야 될 것 같은데요. 워낙 길어서요. 이제 가해 학생이 받는 징계 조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섯 가지가 되겠죠. 5 조치는 사라졌으니까요. 그래서 조치 잘 한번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참 빠졌네 하나. 이 피해 학생이 받는 보호 조치는요, 학폭위에서 결정을 내리지만 이것을 받고 안 받고는 학생과 그 학부모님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받기 싫다 그러면 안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강제로 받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